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겁니다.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좀 억울했던 적이 어, 있으셨습니까? 어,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 영화 중에 이 프린세스 브라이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대사가 이런 대사가 있죠. 인생은 고통입니다, 전하. 만약에 세상에 딴소리를 하는 작자들이 있다면 그것은 뭔가를 팔아먹으려는 놈들입니다. 그러니 조심하십시오, 전하. 어, 이 뭔가를 팔아먹으려는 행위, 어, 예전에는 이것을 전문 용어로 약을 친다 또는 약을 판다 라고 했습니다. 어, 실제로 예전에는요, 이 박카스 병에 가짜 약을 만들어서 어, 많이 팔았다고들 하더라고요. 어, 저는 사실 이 영화의 대사가요, 우리 인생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인생에 무엇을 원합니까? 꿈과 희망을 원합니다. 인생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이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도 그렇게 좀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어, 노래 가사 중에요, 어, 히트곡 제조기라고 불리는 유영석이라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그 작곡가가 하는 말이요, 세상에서 유행하고 히트치는 노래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남녀의 사랑 이야기. 두 번째, 사랑하다가 열렬히 사랑하다가 헤어진 이별 이야기. 사랑하다 이별해서 자신의 신세 한탄을 하는 노래까지 세 가지 노래가 가장 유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그 노래 중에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한오백년? 한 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니마. 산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어, 이런 가사들이 우리들에게 공감이 가는 가사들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어렵고 힘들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 근데 고통 중에 더 큰 고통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고통이 왠지 나만 겪는 것 같고 불공평한 대우를 받는다라고 느낄 때입니다. 어, 저는 지금 북경에서 열리고 있는 이 올림픽을 보면서 어, 다른 국가 선수들은 참 좀 억울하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특별히 초반에 편파 판정을 보면서 어, 불공정한 대우를 받을 때 얼마나 좀 억울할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뭐 세상 이치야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중요한 건 하나님도 때론 우리를 불공평하고 불공정하게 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세상이 보니까요, 의인보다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열심히 헌신적으로 봉사했는데 그렇지 않은 악인들이, 하나님을 심지어 배척하는 자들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 아삽도 당시에 우리와 비슷한 감정을 느꼈나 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이 절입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나는 거의 어떻게 될 뻔했다고 말합니까? 넘어질 뻔했다. 그리고 나는 미끄러질 뻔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를요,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구나. 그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구나. 여러분, 아삽은요, 단순히 믿음이 흔들린 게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아예 믿음을 떠나버릴 뻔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만 보면 이 아삽이라는 사람 어떻게 보이십니까? 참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이죠. 그러나 아삽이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레위 가문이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일에 앞장서고 구별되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사무엘 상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긴 이후에 그것이 여러 지방을 돌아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머물다 예루살렘 다윗성에 돌아왔을 때 바로 그 감격적인 자리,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의 성으로 다시 돌아올 때에 그 감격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목도했던 사람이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찬양대의 리더이기도 했죠. 그런데 지금 신앙이 탄탄했던 아삽이 믿음이 어떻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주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다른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은 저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그럴 리가 없어. 내가 얼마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올곧고 바르게 서 있는데. 하지만요, 세상의 심한 풍파와 세상의 심한 고난을 겪다 보면 사람이 어느 순간 어느 지점에 가면 그 인내심이라는 것이 한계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요, 사람의 인내심이라는 것은 그렇게 믿을 만하지 못합니다. 긴 고통 앞에 장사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마 아삽은 지금 악인들이 형통하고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에 참다 참다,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신실하게 섬기고 있는데 참다 참다 그 마음에 울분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전 이렇게 열심히 섬기는데 왜 저는 이렇게 안 되고 저들은 저렇게 잘 삽니까? 어, 저도 세상을 보면서요, 그런 거 많이 느껴요. 예수님 잘 안 믿거든요. 근데 자녀들이 너무나도 잘 됩니다. 예수님 잘 안 믿거든요. 사업이 날로 날로 번창합니다. 심지어요, 저들이요, 세상 풍파를 잘 안 맞고 피하고 살다 보니까 성격도 좋더라고요. 온유하고 온화한 성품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많은 풍파를 겪다 보니까 온화함이 부족하고 저들은 편안하게 살아가니까 오히려 더 행복해 보이고 밝아 보이고, 우리가 그런 현실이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실상을 자꾸 해서 마주하다 보니까 아삽도 그 마음에 흔들림이 있었고 심지어는 내 믿음이 잘못된 건가라는 생각까지 왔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삽의 믿음이 왜 흔들렸을까요? 무엇을 보고 흔들렸습니까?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여러분, 형통함이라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잘 된다는 뜻이죠. 그런데요, 이 형통함의 어원을 보니까요, 히브리어 샬롬이라는 뜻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샬롬이라는 뜻은요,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장수와 자녀의 복과 재물의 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내적인 평안을 말하는 것인데, 지금 이 형통함을 누구에게 쓰고 있습니까? 악인에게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요, 악인들은 부와 명예와 권력과 힘에 의지하여 살아가다 보니까 그 안에서 우러나오는 그 샬롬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 내적인 평강과 평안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보다도 더 있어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또한 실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분명히 악인들의 최후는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악인들의 최후는 파멸입니다. 멸망입니다. 파국입니다. 그런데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몸은 멀쩡하고 윤기까지 흐른다. 사람들이 흔히 당하는 그런 고통이 그들에게는 없으며 사람들이 으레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아예 가까이 가지 않는다. 어, 이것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저들은 의지할 이 땅에 가시적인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것으로 자신의 안정감을 삼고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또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듯합니다. 이어서 본문 육 절과 칠 절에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재물 있는 악인들은 교만하여서요, 자신들의 힘으로 약자를 억압합니다. 또 이상하게도 저들의 소득은요, 저들의 기대보다도 훨씬 더 많다라고 지금 기술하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예로요, 어, 제 아내가 어, 결혼하기 전에 그 서울의 신촌이라는 곳에 잠깐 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 이 전세금 사기를 당한 적이 있는데요, 액수가 아, 참 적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많이 마음 아파하고 많이 힘들어 했었는데 이제는 많이 극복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십니까? 이 사기꾼이요, 자신이 사기를 치면서도 아주 당당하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사기를 치려고 마음 먹고 덫을 놨습니다. 이 법적인 이 사각지대를 다 파악하고서요, 그것을 뚫어내고 자신이 돈을 거두어갈 수 있게끔 다 장치를 만들어 놓고 그 전세자들을 모아놓고서요, 심지어 열한 명이나 되는 원룸의 전세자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모든 돈을 다 본인이 벌어들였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최악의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감옥 몇 년 갔다 오면 돼. 그러면은 그 돈 내 돈 될 수 있어 라고까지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저와 아내는 연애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마음에 정말 울분이 막 솟아났습니다. 본인은 외제차 타고 좋은 집 살고, 근데 우리 아내는 이렇게 가슴 아파하고, 정말 외제차에다가 제가 돌덩어리라도 던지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러나 그럴 수는 없었죠. 악인들은요, 어떻게든 돈을 법니다. 어떠한 사회적 방법을 통해서는 돈을 벌더라고요. 또 팔 절과 우리 구 절 말씀 보니까요, 어, 이들은 사회적인 신분을 이용해서 떵떵거리면서 사람들을 함부로 막 대하는데 소위 갑질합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아무도 말하질 못합니다. 왜요? 저들에겐요, 사회적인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회적인 안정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때론 못 지켜주시는 것 같은데 이들은 그 힘이 지켜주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아삽이 고백을 했던 겁니다. 또 십 절과 십일 절을 요약하면 이젠 아예 대놓고 악인들이 하나님을 욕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심지어 하나님이 어떻게 알겠느냐라고 반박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쯤 되면 우리에게도 아삽과 동일한 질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과연 하나님은 나의 고통 가운데, 저 악인들이 득세하고 잘 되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지금 뭘 하고 계시나?
저 먼 발치에서 팔짱 끼고 구경하고 계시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몇 년 전부터 이 페이스북과 책을 통해 알게 된 이 김관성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어, 이분의 삶도 하도 인상적이어서 제가 그분의 글의 몇 구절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시골 마을에 찢어지게 가난한 환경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마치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반지하의 집처럼 장마철이면 물이 온 집에 들이쳐 대야로 가족들이 물을 퍼내야 했고, 집 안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겨울이면 밤새 쓴 요강을 아침마다 밖에 비워야 했습니다. 또 벽에는 매일마다 곰팡이가 펴서 제 아이들은 항상 폐렴을 달고 살아야 했죠. 저는 이 진저리 나는 시간들이 계속되다 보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목회에 대한 소명이 없는 사람인데 내가 스스로 고집해서 목회자가 된 것은 아닐까. 나름 열심히 했는데도 목회가 안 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 한켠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제가 세상 일을 했어도 지금보다는 잘 살겠습니다. 어, 저는 실제 목회를 그만둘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제 아들 지호가 칠십 명밖에 안 되는 시골 마을 초등학교 글짓기 대회에서 일 등을 했, 했습니다. 또 그 기회로 경기도대회에 나가서 거기서도 대상을 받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죠. 지호야, 너 도대체 무슨 글을 썼길래 대상을 다 받았어? 그러자 아들이 담담하게 대답합니다. 나 그냥 우리 집에서 늘상 있는 일에 대해서 썼어. 제가 글을 보니 글의 제목이 홍수와 요강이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 아들과 함께 집안에 들어온 물을 퍼내면 그것이 홍수가 되고, 화장실이 없어 매일 아침 요강을 비우던 그 일이 아들의 글 소재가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때 제 마음 한 가지 결심이 섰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하나님, 이 아들에게는 제 고통이 대물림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잘 들으셨죠? 그 대신 저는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가렵니다. 그러니 하나님, 한 번만 나 돌아봐 주세요. 라고 이 목사님이 기도를 했답니다. 어, 그런데 놀랍게도요, 지금 이 김 목사님이요, 어, 담임하시는 행신침례교회라고 있는데 이 교회가 굉장히 부흥해서 지금 수백 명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또 씨비에스, 씨티에스 등 기독교 방송에 안 나오는 방송이 없을 정도로 어, 굉장히 활발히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어, 더, 더 놀라운 사실은 얼마 전에 자신이 걸어갈 길은 이 길이 아니라면서 그 교회를 사임하기로 결정을 하고 또다시 울산에 개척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어, 오늘 이 시편 칠십삼 편의 저자 아삽도요, 이 김 목사님처럼 자신이 처한 현실의 그 괴로움과 억울함을 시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 잘 섬기는데 왜 복은 저 악인들이 다 받습니까? 라고 불평하던 자가 이제 한참을 하나님 앞에 넋두리를 하고 나서 이제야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 하나님의 만지신 손길과 위로와 그 임재를 점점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에서 발견된 아삽이 깨달은 점, 우리 세 가지를 간단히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비록 달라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분입니다. 아삽은 사실 이 시의 처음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일 절입니다. 일 절 말씀. 하나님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무엇을 행하신다고 했습니까? 선을 행하신다고 했습니다. 아삽이요, 마음에는 그런 울분이 있었지만 처음에 시의 그 대명제는 하나님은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행하심으로 그 선을 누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뜻은요, 단순히 선을 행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어원의 뜻을 보면 하나님 자체가 선하시다, 하나님 그 존재 자체가 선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아삽은 자신의 생애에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의 원리대로라면 악인들은 안 되고 의인들이 잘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잠시 당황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 마음의 울분을 토해낸 다음에 그 다음에 깊은 안식과 샬롬을 맛보고 나서야 다시 주님이 선하신 분이다 라고 고백을 했던 겁니다. 아, 우리가 살다 보면 마음에 하나님이란 찬양과 선하심에 대한 인정이 들지 않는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삽처럼 우리들도 조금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고 기도하며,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엔 하나님의 선하심과 우리를 향한 인도하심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맛보아야 우리 신앙이 바르게 작동할 줄 믿습니다. 시편 백 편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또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선하심을 맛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두 번째입니다. 아, 우리 현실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우리의 시선은 늘 하늘을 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군에 있을 때요, 어, 이 군에 있으면 가장 힘든 훈련 중에 하나가 유격 훈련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이 외줄 타기라는 게 있는데요. 양손에 밧줄을 잡고 제가 외줄을 타면서 약 십 미터를 이렇게 공중을 걸어가는 겁니다. 어, 근데 거기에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일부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흔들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흔들흔들거리면서 앞을 가다 보면 여러분, 십 미터 앞을 바라보고 가야 우리가 거기서 쓰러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요. 가다 보면 자꾸 어딜 봅니까? 밑을 봅니다. 아래를 봐요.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오금이 저려서 앞으로 계속해서 더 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때 조교가 뒤에서 외칩니다. 자, 밑을 보지 마시고 앞을 보고 나갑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이 땅을 바라보고 밑에 것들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면 당연히 시선이 흐트러지고 우리 믿음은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봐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하나님 나라. 하늘, 우리가 그 하늘을 바라봐야 그래야 우리 믿음이 바르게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계속해서 사모하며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 현실이 어찌 되었건 우리가 사모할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 없나이다. 그 마지막으로 시편 백삼십일 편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성도님 여러분, 가끔은 우리 삶이 좀 억울하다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악인들에게 없지 않은, 악인들에게 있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그 사실을 우리가 계속해서 되새기면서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특별히 나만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자들에게 예수를 증거하여서 저들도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일을 위하여서 계속해서 힘쓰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